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오랜만에 공모주를 소개를 드리죠. 엘지 씨엔에스 때문에 큰 충격을 받았거든요. 그래도 엘지 씨엔에스 이후에 상장하고 있던 소형 종목들을 관찰을 해보니까 엘지 씨엔에스 충격이 조금씩 회복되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화면을 보시면 엘지 씨엔에스 다음에 상장했던 아이에스티는 상장일에 공모가 두 배 넘는 큰 시세가 나왔고요. 동방메디컬이나 오름테라퓨틱, 동국생명과학도 상장일에 최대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특히 오름테라퓨틱과 동국생명과학은 수요 예측이 부진했고 일반 청약도 부진했었지만 이렇게 좋은 시세가 나왔으니까요. 공모주 시장이 다시 괜찮아지고 있는 흐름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저도 이제부터는 다시 본격적으로 투자에 참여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대진첨단 소재만 청약이 진행이 되니까요. 이 종목은 어떤 조건을 가지고 등장하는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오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 주는 대진첨단 소재만 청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청약은 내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되고 환불금을 다음 주 화요일에 돌려받으니까요. 환불기간은 사 일인 청약입니다. 그리고 상장일이 삼월 육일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 현재 육 일에는 대진첨단 소재만 단독으로 상장할 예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장일 변수는 딱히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가장 궁금하신 부분이겠죠. 수요 예측 결과를 살펴볼 텐데 기관 경쟁률이 오백칠십칠 대 일이었고 약 천팔백 개 기관이 참여를 했더라고요. 일반적으로 수요 예측에 이천 개가 넘는 기관이 참여를 한다면 수요 예측이 흥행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종목은 천팔백 개 기관이 참여를 했으니까요. 수요 예측이 흥행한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국내 공모주 시장에 참여하는 기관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은 들어왔으니까 양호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임무확약을 신청한 비율은 이 점 삼 퍼센트로 확약을 신청한 비율은 그렇게 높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임무확약은 수량 기준으로 이 점 삼 퍼센트 신청이 들어왔고 건수 기준으로는 일 점 삼 퍼센트였는데요. 그러므로 이 종목도 최종 배정에서 확약이 크게 늘어난다 하더라도 십 퍼센트 넘기기가 쉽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확약이 크게 늘어나는 것을 기대하기가 어려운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공모가를 보면서 아니 의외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요. 공모 가격이 밴드 하단 미만으로 결정이 되었더라고요. 하단 가격이 만 구백 원이었는데 하단보다 십칠 퍼센트 낮아져서 구천 원으로 결정이 되었는데 조금 전에 보셨겠지만 수요 예측에 천팔백 개 정도 기관이 참여를 했는데 여길 보시면 대부분은 공모가를 밴드 하단 미만으로 신청하는 약간 독특한 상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기관 투자자들도 조금 정신을 차리고 공모가를 꼼꼼하게 따져보면서 묻지마 청약을 하지 않는 것 같기도 하니까요. 앞으로도 적절한 가격을 찾기 위한 수요 예측의 본질적인 의미를 잘 살려주는 역할을 꾸준하게 해주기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대진첨단소재는 이번 아이피오로 이백칠십억 원을 모집하고요. 시가총액은 약 천삼백삼십억 원으로 상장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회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파악을 하고 넘어갈 텐데요. 이 회사는 플라스틱 관련된 제품을 만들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주로 이차전지를 만들 때 필요한 소재를 생산하면서 이 제품들이 매출의 약 칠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므로 대진첨단소재는 이차전지 관련 종목이라고 분류를 해볼 수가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주력 제품이 뭔지 살펴보았는데 화면 보시는 제품들이거든요. 먼저 여기 이 검은색 트레이는 배터리 셀이 이동할 때 먼지나 정전기를 차단하면서 화재를 막아주는 제품이라고 하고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는 있지만 긴 시간 동안 사용하다 보면 망가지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보통은 삼 년 주기로 교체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비닐 제품도 먼지나 정전기를 차단하는 용도로 이차전지를 생산할 때 사용이 된다고 하는데 대진첨단소재는 이런 제품들을 주로 엘지에너지솔루션에게 공급하고 있는 value chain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최근 삼 년 동안 실적을 체크를 해보니까 성장세가 아주 좋더라고요. 이십이 년에는 매출액이 오백삼십육억 원이었는데 이십사 년은 팔백팔십구억 원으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고요. 그리고 작년부터는 이익도 어느 정도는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영업이익률이 칠 퍼센트대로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매출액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으니까요. 작년에 이차전지 시장이 캐즘 영향으로 전반적으로 축소가 되는 흐름이었지만 대진첨단소재는 시장 흐름과 관계없이 좋은 성장을 이어나갈 수가 있었다는 게 일단은 좋아 보입니다. 자, 그렇지만 이 종목도 공모가를 피이알 방식이 아니라 이브이 에비타 방식으로 산정을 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순이익을 기반으로 value를 체크하기가 어렵고 또한 유사기업으로 선정이 된 탑머티리얼이나 더블유씨피가 이차전지 관련 기업인 것은 맞습니다만은 사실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대진첨단소재와 사업 측면에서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저번 주와 이번 주에 상장했던 종목들을 보니까 지금은 또 value가 그다지 상장일 흐름에 영향을 주지 않고 있는 분위기더라고요. 그러므로 value 체크는 오늘 생략을 하고 이제 청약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진첨단소재는 이번에 총 삼백만 주를 모집하는데 우리 사주조합에 배정한 수량은 없고요. 일반 투자자에게 칠십오만 주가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관사는 두 곳인데요. 메인은 미래에셋증권인데 약 육십칠만 주 정도가 배정이 되어 있고 서브는 신영증권으로 약 팔만 주가 배정이 되어 있으니까요. 청약하실 분들은 대부분 미래에셋증권을 선택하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래에셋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최대 육만 육천 주까지 청약을 할 수가 있는데 증거금은 약 삼억 원이 필요하고요. 최소 수량은 스무 주로 증거금은 구만 원이 필요하게 되고, 그리고 아마도 미래에셋증권은 수수료를 내지 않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여하튼 브론즈 등급이라면 청약 수수료 이천 원을 내야 되는 조건도 가지고 있는 증권사입니다. 그리고 상장일에는 사백육십삼만 주가 유통될 수가 있는데요. 전체 주식의 삼십일 퍼센트 정도가 유통될 수가 있고 공모가 기준으로 유통금액도 사백억 원 정도 되니깐요. 유통 물량은 평범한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상장일에 매도할 수 있는 기존 주주가 백육십팔만 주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공모주주 물량이 기존 주주보다는 약 두 배 정도 많은 상태로 상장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종목도 기존 주주의 명단을 보니까 흥미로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주목하실 필요가 있겠는데 대진첨단소재는 이천십구 년에 회사가 설립이 되었거든요. 회사가 설립되고 빠르게 성장하면서 육 년 만에 상장까지 추진하게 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 년부터는 재무적 투자자들에게 적극적으로 투자를 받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증권신고서에 주식을 발행했던 내역을 제가 정리를 해보았는데 액면 분할도 하고 무상증자도 하다 보니까 계산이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표가 정확하지 않다는 점은 참고 부탁드리고, 먼저 이십 년이나 이십일 년에 투자를 했던 주주들은 주당 오천 원 미만으로 이 종목을 취득을 했으니까요. 공모가격에 매도를 한다 하더라도 몇 배의 수익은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표 아래를 보시면 이십일 년에 취득한 주주들은 주당 만 천백십 원에 취득을 했으니까 공모가격보다 비싸게 취득을 했고요. 그리고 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에 취득했던 주주들을 보면 주당 약 만 칠천 원에 취득을 하게 되었는데 공모가격보다는 꽤 비싸게 취득을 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약 삼백만 주가 공모가 이상으로 취득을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비싼 가격으로 투자를 했던 주주들은 상장일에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해야만 손해를 보지 않을 테니까요. 기존 주주들이 총대를 메고 상장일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도 어느 정도는 있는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전환사채도 남아있더라고요. 물량이 계속 늘어날 수 있다는 조건을 가지고 있다는 게 단점이긴 하지만 그래도 제일 빠른 전환사채는 올해 사월이 되어야만 보통주로 전환 신청을 할 수가 있는 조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장하고 당분간은 전환사채가 영향을 줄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그냥 참고만 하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볼 텐데요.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현재 공모주 시장은 엘지 씨엔에스 충격에서 벗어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아이에스티이부터 동국생명까지 상장일에 대부분 공모가 오십 퍼센트 넘는 시세를 보여주었고, 특히나 오름테라퓨틱이나 동국생명과학은 수요 예측이 부진했었고 일반 청약도 부진했지만 큰 시세가 나왔잖아요. 그러므로 일단 저번 주와 이번 주 분위기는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것보다는 그냥 상장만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시세가 나오는 그런 흐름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내일 상장하는 모티브링크나 다음 주에 상장하는 위너스나 엘케이켐도 괜찮은 시세를 보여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대진첨단소재가 상장하기 전까지는 공모주 시장 분위기는 괜찮은 흐름이 이어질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래서 이번 종목은 비례청약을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요. 수요 예측이 약간은 애매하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최근에 분위기가 괜찮고 또한 공모가도 어느 정도 조정이 되었기 때문에 비례청약까지 해볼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환불기간이 사 일이기 때문에 경쟁률을 보면서 어느 정도 자금을 투입할지 판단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하튼 내일 일 일차 청약이 끝나면 이 일차 예상을 해볼 테니까요. 오랜만에 이 일차 예상을 해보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 저는 내일 저녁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